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창세기 십사 장 이십일 절로 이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창세기 십사 장 이십일 절부터 이십사 절 말씀. 우리 같은 마음으로 이십일 절부터 이십사 절 봉독토록 합니다. 소돔 왕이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사람은 내게 보내고 물품은 네가 가지라. 아브라함이 소돔 왕에게 이르되 천지의 주재이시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 여호와께 내가 손을 들어 맹세하노니 네 말이 내가 아브라함으로 치부하게 하였다 할까 하여 네게 속한 것은 실 한 오락이라 들 매끈 한 가닥이라도 내가 가지지 아니하리라. 오직 젊은이들이 먹은 것과 나와 동행한 아넬과 에스골과 마므레의 분깃을 제할지니 그들이 그 분깃을 가질 것이니라. 아멘. 오늘 창세기 십사 장 말씀을 주의 말씀으로 받습니다. 앞선 십삼 장 말씀에는 이제 아브라함과 롯이 헤어지게 되지요. 롯은 자신의 눈에 보기 좋은 땅을 선택해서 갔고 아브라함 믿음 가운데 하나님께서 그 차선으로 주는 것 같은 그 땅을 차지하게 됩니다. 근데 십사 장에 오게 되니까 이 롯이 위기 가운데 빠지게 됩니다. 당시의 상황들을 보면 엘람이라는 이 도시국가가 굉장히 강성했어요. 이 엘람의 왕이 그돌라오멜이라는 사람인데 이 사람과 더불어서 이 네 명의 그 도시국가 왕들이 아주 강성을 했습니다. 근데 이 엘람 왕이 그 주위에 있는 여덟 개의 부속 도시국가들을 다 지배하고 있었는데 그 중에 다섯 이 부족국가 왕들이 연맹을 맺습니다. 연합을 한 상태에서 이 그돌라오멜에게 대적을 하지요. 처음 십이 년 동안은 잘 지냈어요. 그러다가 십삼 년이 되었을 때에 배반을 하게 되지요. 그렇게 되다가 그 다음에 십사 년이 됐을 때 전쟁이 치루어지는데 이 엘람 왕이었던 그돌라오멜이 이 사람들을 다 무찌르게 됩니다. 근데 이 나머지 다섯 개 부족 국가 안에는 소돔과 고모라, 저 아래에 소알이라는 곳까지 다 포함을 합니다. 우리가 잘 알지만 이 풍족해 보이고 좋아 보이는 이 사해의 옆에 있는 이 지역을 차지했던 롯이 결국은 이 형국에서 굉장히 위기 가운데 빠지게 되고 결국은 포로로 가게 되고 자신이 가지고 있던 재물 모든 것을 다 놓치게 됩니다.
이 사실을 이제 아브라함이 알게 됐고, 아브라함이 이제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십사 절에 삼백십팔 명의 정예 부대를 데리고 가서, 어, 그 전투를 이기게 되죠. 엘람 왕을 무찌르게 됩니다. 십육 절 말씀에 보면 롯도 구했을 뿐만 아니라 재물, 빼앗겼던 재물도 그대로 갖고 오게 되고 또 부녀와 인민들을 다 구출해 가지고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제 돌아오는 길에 두 왕을 만나는데 살렘 왕 멜기세덱. 이 살렘이라는 것은 평화라는 뜻이죠. 그러니까 평화의 왕인 멜기세덱을 만나, 만납니다. 보통 살렘 지역이라고 얘기하면 우리가 아는 예루살렘을, 어, 보통 이야기합니다. 이 왕을 만났을 때에 굉장히 이 왕이 시작이 어떻게 됐는지 마무리가 어떻게 됐는지는 몰라요. 그래서 모든 그, 어, 평화의 왕으로 오는 예수 그리스도, 그 예수 그리스도의 어떤 모본과 같이 그렇게 히브리서는 해석을 합니다. 어찌되었든 이 살렘왕, 어, 멜기세덱을 만나게 되고 멜기세덱이 아브라함을 축복하지요. 그 가운데 아브라함이 멜기세덱에게 십의 일조를 바치는 일들이 나타납니다. 그리고 오늘 이십일 절에는 아주 사뭇 다른 배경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소돔 왕을 만나게 되지요. 그 소돔 왕이 얼마나 고마웠겠어요. 아브라함에게 이야기할 때에 사람은 자기에게 다 보내고 모든 전리품, 물품은 다 가지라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때에 아브라함이 소돔 왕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십삼 절 말씀 보면 네 말이 내가 아브라함으로 치부하게 하였다, 치부한다는 거는 부자로 만들었다 이런 얘기예요. 부요케 하였다 할까 하여 내게 속한 것은 하나도 가져가지 않겠다. 실오라기 하나도 가져가지 않겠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하면서 오직 이 젊은이들이 먹은 것, 동행했던 아넬과 에스골, 마므레의 분깃만을 빼고는 다 돌려주고 오는 광경이 나타납니다. 우리는 여기에서 십삼 장과 십사 장 속에서 하나 봐야 되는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인생, 하나님께 인도함을 받는 인생, 하나님 앞에 정말 정직하게 사는 인생, 그 인생이 얼마나 다르게 사는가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십삼 장에서 이미 아브라함이 어떻게 롯과 거래를 하는지를 봤습니다. 양보하지요. 이 롯은 눈에 보기에 좋은 것, 아주 지혜롭게 선택을 했습니다. 아브라함은 덜 지혜로워 보입니다. 그러나 그는 언제나 하나님을 의지했습니다. 당장에 눈에 보이는 것, 이거보다 하나님 의지해서 하나님 주시는 것이 더 귀하다 하고 그것에 대해서 어떠한 마음도 흔들리지 않습니다.
결국은 롯이 굉장히 어려운 가운데 놓여졌죠. 어떻게 보면 아무리 자기가 사랑하는 조카라 할지라도 그런 결별의 상황들 속에서 다시금 그를 돕는다는 일들이 쉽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아브라함 속에는 사랑이라는 게 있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 마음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가 아무런 그런, 어, 조건 없이 삼백십팔 명의 정예 부대를 데리고 가서 롯을 구출을 합니다. 재물도 가져옵니다. 예수 믿는 사람, 하나님과 더불어 가는 사람은 이해관계 따지지 않고 우리가 정말 할 수 있다면 사랑해야 된다 하는 것을 분명히 보여줍니다. 보통의 사람들 같으면 어떠겠습니까? 야, 저 녀석 아주 그냥 어? 자기 지혜 의지해가지고 그렇게 했는데, 아니, 자기 의지대로 하라고 그러지? 내 도와줘가지고 뭐해? 라고 생각해도 그 누구도 이거에 대해서 뭐라고 이야기하지 않을 겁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은 먼저 하나님의 마음속에서 하나님의 사랑의 그 선택에 순종을 합니다. 그리고 나서 놀라운 일들이 나타나죠. 전쟁에 이겼어요. 그리고 많은 전리품들과 모든 것을 다 얻고 왔습니다. 그때에 살렘 왕 멜기세덱을 만났을 때에 멜기세덱이 떡과 포도주를 가지고 나오지요. 그리고 그는 이야기할 때에 하나님의 제사장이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을 축복하지요. 천지의 주제이시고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이요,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옵소서. 어떤 이들은 이 멜기세덱을 제이 위이신 예수님으로 해석하기도 합니다. 떡과 포도주를 주시는 예수님, 영의 양식을 상징하는 이 떡과 포도주를 그 은혜의 감격 속에서 하나님의 사람이었던 아브라함은 아무런 아낌없이 십의 일조를 드립니다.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그 모습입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은 물질의 욕심을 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을 구분할 줄 알고 하나님 앞에 감사할 줄 안다는 겁니다. 그는 이 전쟁이 자신의 삼백십팔 명의 정예 부대의 능력이 아니라는 사실을 잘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다. 하나님이 이 전쟁을 이기게 해주셨다. 그러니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영광 돌리는 것은 당연하지요. 그리고 나서 소돔 왕의 호의의 메시지를 듣습니다. 이게 우리 얘기가 아니니까 별로 와닿지는 않지만 만약 우리가 이 상황 속에 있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전쟁 이기고 왔는데 소돔 왕이 아, 사람들만 나한테 보내고 나머지 다 가져 그러면 그 빼앗아 온 것에 대해서 얼마나 마음이 움직일 수 있습니까? 흔들릴 수 있습니까? 그러나 그는 단호하게 거절을 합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마치 하나님 외에 다른 왕을 통해서 부욕해 됐다라는 말이 두려워서 오히려 그것을 거절하고 갑니다. 그 다음에 더 놀랄 만한 일은 이십사 절에 나타납니다. 여러분, 이십사 절 말씀을 잘 묵상해 보면 오직 젊은이들의 먹은 것과 나와 동행한 아넬, 에스골, 마므레의 분깃은 제하고 그들이 분깃을 취, 어, 그 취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합니다. 그러니까 다 돌려주는데 함께한 사람들의 것은 챙겨주는 것. 여러분, 우리가 자칫 잘못하면 이러한 오류에 빠지기 쉽습니다. 내가 깨끗하기 때문에 남들에게 피해를 줄 수 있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은 그 중심 가운데 언제나 하나님께 자신이 손해보는 것 할지라도 다른 사람의 것을 그 손해보는 것에 같이 집어넣고 가거나 그러지 않는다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언제가 이철 목사님이 그런 말씀을 하십니다. 본인이 육십오 세 은퇴를 하고 나니까 한국교회 또 교회 미디어에서 아, 큰 교회 목사님이 어, 조기 은퇴했다고 막 박수를 쳐주고 막 이렇게 했습니다. 어깨가 으쓱할 수 있는 사회 분위기입니다. 근데 공식적인 석상에 한 번도 그거에 대해서 인터뷰하지 않으셨습니다. 그 사적으로 저한테 말씀하시기를, 내가 그러고 나니까 정말 칠십까지 정년이 보장돼 있고 칠십까지 성실히 하는 목사님들이 욕을 잡수시거나 또 어떤 목사님은 강제로 어, 목사님 친구 이철 목사님도 간두셨는데 당신도 간둬야 되지 않느냐, 이런 압박을 받아가지고 간두게 되는 상황들을 보면서 아, 이게 정말 이게 아니구나 하고 마음을 굉장히 쓸었다 하는 얘기를 하셨습니다. 그래서 은퇴하시고 조기 은퇴한 그 시점에서 최소한 한 삼, 사 년 동안은 절대로 다른, 어, 공식적인 곳에서 그 얘기 안 하시는 거 제가 봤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은 그런 모습 필요합니다. 내가 깨끗하고 내가 그렇게 하니까 다른 사람도 그렇게 해야 된다 하게 될 때에 그게 자발적이고 그게 좋으면 그 좋아요. 그러나 상황마다 다 다를 수 있고 하나님이 내게는 그걸 요구하지만 딴 사람에게는 안 요구할 수도 있단 말이에요.
우리가 이런 부분들을 굉장히 조심해야 됩니다. 주의 말씀은 모든 것이 가하지만 다 덕을 세우는 것이 아니다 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오늘 이 말씀을 우리가 바라보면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 하나님의 심정을 가진 사람, 이 사람이 어떻게 사랑을 해야 되는지, 어떻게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야 되는지, 어떻게 남을 배려하고 신앙 가운데 가야 하는지 오늘 깊이 묵상하면서 우리 사랑하는 모든 교우들은 다른 사람들을 또 배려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하는 귀한 교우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